시골에서 취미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아, 안전합니다. 안전 캡이 있어서 안전장치 풀고, 야, 예, 엄청 세네요.
잘 나가죠? 힘도 좋고 내구성도 좋고.
어제 능률이 팍팍 올릴 것 같네요. 제가 피스로 이걸로 한번 박아볼게요. 파워가 아주 그냥 굉장하네요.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공구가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이제 킨텍스 전시장이에요. 공구가 많이 전시되어 있다고 해서 나와봤습니다. 모두 새 거고요. 다 같이 재밌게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공구 박스, 드릴. 아, 여기는 볼트 커터네요. 볼트 커터. 이거는 굉장히 큰데 33,000원 밖에 안 하네요. 33,900원. 요거는 이제 반 접을 수도 있는 거고, 요거 이용하겠네요. 이런 거 해제하기도 좋고. 파이프 렌치, 굉장히 크네요. 이거는. 아주 아주 그냥 좋은 게 많고 갖고 싶은 게 많네요. 그래서 보니까 뭐 없는 게 없으니까요. 여기 공구랑 공구는 다 모인 곳이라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뭐야? 잡초 포크네요. 이거는 잡초 삽, 모종삽이네요. 모종삽. 타카도 있고, 요거는 모양이 조금 이제 앞에 건 틀린데 3개 28,000원이에요. 클램프도 있네요. 체인 클램프. 아, 요거는 황목, 중목, 야스리네. 야스리. 야스리. 칼 갈 때 이걸로 이렇게 하는 것 같고요. 만력기네요.
아, 이건 센서로 불이 켜졌다 꺼졌다 하네요. 아, 여기는 마치 현장에 나온 듯 합니다. 공구가, 대형 공구가 많네요. 이것도 충전식인데 굉장히 크네요. 톱. 아, 요즘에는 뭐 취미로 이런 공구 같은 거 많이 사셔가지고 시골에서 취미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아, 안전합니다. 안전 캡이 있어서. 굉장히 좋네요. 아, 이거는 뭔가 여기 로봇 같이 이렇게 만드셨네요. 아, 배터리네요. 배터리. 킨타카. 아, 이거 84만원. 타카네요, 타카. 아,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타카가 이거 보니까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굉장히 좋네요. 모양도 이쁘고. 이런 것도 뭐 33만원. 비싸다면 비싸고 뭐 괜찮다 그러면 괜찮은 가격인데 일단 성능이 중요하죠. 성능을 봐야 되겠죠. 아주 그냥 볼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피스를 이렇게 해서 제가 피스로 이걸로 한번 박아 볼게요. 파워가 아주 그냥 굉장하네요. 송풍기네요. 이건 충전기, 충전 송풍기, 충전 송풍기.
거의 비슷한 브랜드야.
송풍기서부터 뭐 드릴, 그 다음에 해머 드릴,
블랙.
요즘엔 뭐 공구가 다 전문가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굉장히 좋게 나와서 쓰기도 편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아, 요거 철심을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묶어주네요. 굉장히 좋네요. 엄청나게 능률이 날 것 같습니다.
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어우, 굉장히 좋네요. 아주 그냥 능률이 그냥 팍팍 올라갔네.
그렇죠.
야, 예전에는 그냥 다 손으로 돌려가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랬는데, 어우, 얘 언제 나온 거예요, 이거는?
원래 철근 결속기는 30년 전에 나왔어요.
이런 기계야? 아, 그래요?
근데 얘는 이제 최근에 나온 애고.
아,
예.
이런 기계는 처음 보네요. 제가 현장에 안 나가봐서 모르겠는데.
아, 저희가 홍보도 많이 했었는데 아직 좀 덜 했나 봐요.
아, 그러셨어요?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굉장히 진짜 편한 세상입니다. 요즘에 뭐 건축 짓는데, 아, 기계 없이는 못 지어요. 요거 한번 해봐도 돼요? 아,
요걸로 해드릴까요?
예, 아니, 그냥 괜찮아요. 아, 요거는 이제 타카인데, 에어로 해가지고 이렇게 쏘는 겁니다. 어?
여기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아, 안전장치 풀고, 아, 야,
면 탁 닦으셔도 돼요.
야, 엄청, 예, 엄청 세네요.
잘 나가죠? 힘도 좋고 내구성도 좋고.
아주 능률이 팍팍 올릴 것 같네요.
오늘 전시회 특가로 29,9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요?
예, 거기다가 소모품 한 갑 더 드리거든요.
왜 이렇게 싸? 야, 굉장히, 원래 가격이 얼마죠, 이게?
그러면 거의 25,000원 돈에 구매하실 29,900원이요. 오늘 전시회 특가로만요.
원래, 원래 가격은 얼마죠, 시중에서?
45,100원입니다.
그렇구나.
아, 전시가로 싸게 파시구나.
지금 전시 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싸게 그냥도 싸네요.
네.
이건 손타카.
그리고 30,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저희가 퍼터 드리고
네. 선물도 많이 주시네요.
70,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뭐 칼이나 줄자 세트에서 하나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제가 써봤는데 파워가 굉장합니다. 에어로 지금 해가지고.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공구 남성들이 많이 좋아하시는데 많이들 이제 만드세요. 직접. 그런 재미도 있고 취미로 많이 하시는데 이런 전시장도 한번 나오셔가지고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굉장히 재밌습니다. 유용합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